아, 예, 동역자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제삼십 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차량 두 대가 오다가 한 대는 타이어가 터져서 지금 타이어 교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한 대, 한 대가 먼저 저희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벽돌을 실은 차량은 타이어를 수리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멘트와 아, 나머지 철근 재료를 실은 트럭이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믿음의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모르시는 하나님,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무사히 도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제삼십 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아, 지금 도착을 하자마자, 도착을 하자마자 지금 철근 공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초 콘크리트 공사를 하기 위해서 철근을, 아, 지금 자르는 작업을 하고 있고, 또 여기가 너무 춥네요. <laughs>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추워가지고 제가 불 좀 펴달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 원주민교회 아이가, 어, 모닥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춥네요. 우리 또 사, 원주민교회 집사님 너무 추워가지고 사모님 잠바 입고 있어요. <laughs> 너무 춥고, 하여튼간에 여러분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우리 한소망교회 성도들 분의 헌신으로 삼십 호 원주민교회 건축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부터, 아, 이거 옆에 보이는, 예, 원주민, 어, 성도 집에서 잠을 자게 될 예정이고요. 지금 이번이 이제, 어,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싸발, 새로운, 어, 모델로 교회를 건축하기 때문에 제가 아마 며칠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왜냐면 처음 이제 설계도 없이 우리가 하니까 <laughs> 계속, 예, 우리 인부들하고 얘기를 해야 되, 되니까 계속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아, 항상 기도해 주시고, 여기가 또 너무 춥다 보니까 제가 정말 사 일째 배가 지금 계속 안 좋았는데 여러분의 기도로 지금 오늘 오후부터 좀 나아지기 시작했거든요. 기도 멈추지 말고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내일 또 제가 여기서 주일 예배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이 말씀 시간에 우리 원주민교회 성도들이 성령으로 가득 차서, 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체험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분이구나, 내 삶을 바꾸실 수 있는구나, 이 교회를 세워줄 수 있는 분이구나, 이런 걸 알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건축비가 꼭 채워졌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건축비 칠백오십만 원, 그리고 오늘 할부값 내야 됩니다. 끝까지 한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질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감사하며 박문호 선교사가 제삼십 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